안녕하세요, 마이쩡인데 오늘은 오치님 캐릭터로 제가 한번 예, 오치님 캐릭터로 천계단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치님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오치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는 거 좋아요. 오치님 캐릭터가 생각보다 플레이하기가 어렵지가 않고요. 이 뒤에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요. 보세요. 큐큐큐큐큐큐 큐큐큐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상당히 귀여워요. 빠르게 빠르게. 근데 빠르게 올라갈 때만 그렇게 보이는 거 약간 아쉬워요. 그냥 올라갈 때마다 그렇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째머리 어떻게 했나? 라고 하시는데 저는 오늘 처음으로 무한의 계단을 현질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찍질 않았죠. 왜, 요, 그냥 왜 요즘 양코의 전쟁이나 불호를 혹시 접었나요? 라고 하시는데 접진 않았습니다. 제가 원래라면 로비를 했지만 영상의 길이를 위해서 로비를 썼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예요. 와, 방금 너무 어려운 코스를 빠르게 올라갔네요. 와! 오케이, 오케이. 와와와와와와와와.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근데 이렇게 또 많이, 이렇게 빨리 끝나면 영상이 각이 안 나오는데? 오! 딱 천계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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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구십구에서 죽는 줄 알았네. 이렇게 빨리 끝냈다고? 어? 일 분밖에 안 됐는데? 뭐지? 라고 하셔가지고 뭐 이거 재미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이 쿵푸걸 엄청 예쁘지 않아요? 갑자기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쿵푸걸 스킨을 오늘 친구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긴 예쁘네요 라고 하는데 친구 떨어질 때 진짜 예뻐요. 약간 멋진 느낌도 있고, 와! 각성한 비즈니스맨 같지 않아요? 약간 저는 그런 느낌인데 저는 각성한 비즈니스맨 따지는 않았습니다. 계단 스킨 바꿔야겠다. 어, 버튼 스킨은 기본이 낫고 계단 스킨, 골드 계단 말고 저는 기본 기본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그리고 캐릭터 중에서 그렇게 캐릭터가 많지 않은데 여기 여기 예예예 예. 오늘 제가, 제가 샀거든요. 아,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와. 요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떨어질 때는 약간 잔인하세요. 잔인해 보세요. 짠! <laughs> 위로 여기 곰돌이 머리가 튀어나오고 여기 집게가 딱 나가는 것 같아요.
짜잔! 아이스버킷 팅어를 딴, 아, 아이스버킷 칭호를 딴 짜잔 꼬마 눈사람이에요. 아주 귀엽죠? 겨울밤의 모드에서, 아, 모드가 아니라 매, 겨울밤 맵에서 최고 점수 천이백 점 달성 이 회를 하면 됩니다. 아주 귀여워요. 떨어질 때는 짜자란! 아주 동심 파괴가 되는 거네요. 동공파, 동공지진이라고 하는데 이 녹아버린 진짜 완전 동공지진입니다. 보세요. 아, 볼 때마다 너무 슬프지 않아요? 아, 너무 슬퍼요. 생김새가. 울고 있어요. 다행인 거는 빠르게 올라가주면은 그나마 표정이 안 보이는데 떨어질 때 더 슬퍼요. 떨어질 때 이렇게 이걸 말로는 설명 못하겠어요. 진짜로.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꼬마 눈사람 요렇게 해봤는데 또 이걸 다시 보기 싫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주고요. 다음은 태권소녀. 태권소녀의 로버트 친구인데요. 로봇 로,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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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과 함께 최고 점수 천십 점 달성 이 회인데요. 그건 이미 깨서 짜자잔 이렇게 생기. 오, 째모리는 못 참지. 째모리가 무려 재물이 이십 개나 줍니다. 왜 저는 그런데 다섯 개 열어? 이 째모리 펫 때문입니다. 아, 덕분입니다. 재물이 펫은 만 천 원 패키지로 판매를 하는데요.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시길 바랍니다. 현질 안 해보신 분들은 사지 마시고요. 아, 뭐라는 거야. 나 말이 잘 안 나와. 그리고 꼬마 히어로. 이것도 방금 아까 샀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느낌이 부드러워가지고 밍모가 이 캐릭터로 한 만 오천인가 만 육천 정도 올라갔어요. 그런데요, 마이쩡님. 그런데요, 구독자가 백 명이 넘어가면 댓글 열 거이죠? 저번에 제가 저희랑 약속했잖아요. 했는데, 네, 그런 생각인데요. 얼굴 공개 또 언제 할 거예요? 얼굴 공개 영상 두 개 올렸잖아요. 언제 할 거예요? 라고 좀 많이 물어보시면, 자, 그리고 다음은 북극곰 친구인데요. 여러분들, 이런 말 있잖아요. 북극곰이 콜라 마신다. 그래가지고 얘 콜라 들고 있어. 콜라, 콜라. 이거 보여, 또 뭐 있지? 뭐 또 친구 딴 거 같은데? 만두 배달이요. 아, 만두 배달은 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기대, 기대하실 만한 게 아니라. 아, 그리고 얘! 얘는요, 저 이거 밤모드인 거 제가 찍었습니다. 그런데 맞았어요.
이 영상을 보고 보는 영상 사람들이 무게를 하고 계신다면 래퍼 캐릭터를 한번 반모드 칠백 계단을 올라가 보세요. 난이도는 좀 저한테는 약간 어렵지만 아마 고수분들에겐 뭐야 뭐야 너무 쉽잖아 하고 그냥 아주 그냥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이기 때문에 아주 쉽습니다. 자, 넌 떨어질 땐 요렇게 그래서 이 기기고 확장을 제가 얻었는데요. 올라가 볼게요. 이 캐릭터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변신을 하게 됩니다. 얘는 변신 캐릭터고요. 변신, 변신 캐릭터 기계공학자다. 이렇게 다시 변신이 해제되면 요런 식으로 다시 플레이하기가 쉽게 변하는데요. 다시 또 변신을 한다면 으아! 플레이하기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는데 저는 좀 얘는 느낌이 부드러워가지고 나중에 이 캐릭터로 최고 기록 찍는 것도 해볼까요? 네, 해보세요. 궁금해요. 라는 댓글도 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백, 구독자가 백만 개 넘었을 때 이 영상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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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이거 나, 이거 변신될 때 나 죽은 줄 알았어, 계속. 이 변신되는 캐릭터의 단점이 저는 계속 죽은 줄 알아요. 잠깐만, 빠르게 올라가죠, 저거. 체력가 채워주는데, 빠르게 올라가면은 변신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아, 또 변신했어요! 아! 떨어질 때는 뭔가 로봇이 자기 뚝배기를 쳐버리는 느낌인가요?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laughs> 이렇게 말하는데? 뽑기도 한번 해보죠. 제발! 아, 또 포기하려고 할 게 있었는데요. 아, 이거. 이거를 다려면은 사백 개 막대사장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미 성냥팔이 소녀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카와이. 자, 올라가, 빠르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아이스 눈인가 막 이런 것들이 이렇게 덮쳐 있는 것 같아요. 귀여워요. 카와이. 자, 빠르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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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떨어질 때는 성냥이 이렇게 덮치는 느낌이죠. 자, 제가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뽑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 네, 루비 아깝지만 쓸게요. 아, 이렇게 루비를 써서 만천 코인을 만들었고요. 자, 요걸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낚시꾼의 지렁이. 이건 제가 이미 낚시꾼이 있어서 그래요. 제발! 요정의 생명나무. 여기 이 볼이 무조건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말고 딴 거 제발!
아, 마지막인데. 제발! 아, 원래 이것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인데 제가 이미 얻었어요. 얻은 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어, 아니, 이게 아니구나. 어딨어? 짜자잔. 낚시꾼. 그리고 얘 이름 뭐지? 스트리트 파이터 플로리스트 포스로 있습니다. 음, 뭐 다른 애는 뭐 안 좋죠. 자, 마지막을 한 번만 더 할게요. 아우! 끝. 폭풍인간 얻는 거 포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